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 이번 시간은 업비트에서 드디어 NFT 베타 서비스가 오픈을 했다는 이 소식을 좀 받았습니다. 자, 일단은 보면은 오늘부로 베타 서비스 오픈이 됐는데요. 일단 설명을 보면 업비트 NFT 서비스는 최초 작품을 경매하는 1차 시장한 드랍스와 회원이 소장한 작품을 거래하는 마켓플레이스 두 가지 마켓을 제공한다고 되어 있고요. NFT란 대체 불가 토큰을 의미하며 블록체인 기술을 통한 정품 인증서로서의 역할을 가진다라고 돼 있어서 NFT가 적용된 디지털 콘텐츠는 일반적으로 희소성을 가진 고유한 자산으로 인식되며 토큰을 통해 해당 작품의 소유권과 거래 이력을 확인할 수 있다라는 내용이 나와 있고, 서비스 소개에서 드랍스는 유명 크리에이터의 NFT를 가장 먼저 만나는 1차 마켓, 마켓플레이스는 이제 드랍스에서 낙찰을 받았거나 뭐 하는 그런 상품들인데, 자, 일단은 내용을 좀 더 살펴보면은 이렇습니다. 낙찰받았거나 airdrop 등 이벤트를 통해 받은 NFT를 다른 회원들과 자유롭게 거래하는 2차 마켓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NFT 서비스 알아보기 해가지고 뭐 내용들이 좀 나와 있는데요. 여러분들 이 내용들 잠깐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일단 업비트에 들어가서 업비트에 들어가면 바로 나와요. 이렇게 사이트 나오고, 여기 보시면 뭐 웹사이트, 자, 웹사이트는 아까 전에 제가 이제 올려드린 게 있으니까 웹사이트는 좀 그렇고 좀 이따 보고, 그 다음에 서비스 알아보기에서 NFT란 해서 이렇게 쭉 나와 있고, 드랍스와 마켓플레이스로 불리는 두 가지 마켓을 제공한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NFT를 가장 먼저 만나는 1차 마켓, 약간 뭐 경매식으로 되어 있는 거하고, 2차 마켓은 판매하고 사고 파는 그런 형식으로 되어 있고, 현재는 PC에서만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PC로 업비트 로그인을 하시고 NFT 들어가셔가지고 이렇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브레이브걸스 유나에서 49,568원 이렇게 돼 있는데 경매식으로 이렇게 돼 있다는 거고요. 사이트를 좀 들어가 보면 뭐 이런 식으로 내용이 나와 있는데 좀만 이따가 설명 한번 드릴게요. 추가적으로 기존에 진행된 airdrop 이벤트 해가지고 브레이브걸스, 매드몬스터, 대한민국 탁구 레전드 장재호 선수, 올림픽 공식 인증, 올림픽 헤리티지, 디지털 핀, 마구마구, 폐타이어 재료 뭐 등 해가지고 나와 있는데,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기존에 업비트에서 중간중간 NFT 이벤트 해가지고 뭐 거래량 이벤트라든지 아니면 다른 뭔가 airdrop 이벤트에서 추첨해서 주는 뭐 이런 이벤트들도 있었는데, 그걸 통해서 NFT를 받으신 분들은 마켓플레이스에서 이렇게 판매를 하실 수가 있다, 이런 내용들이에요. 한화 이글즈도 있었고 PC 웹에서만 지금 적용을 하고 있고, 지금은 오픈 베타 버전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베타 서비스 오픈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주의사항이 드랍스는 BTC로만 진행이 되고 고객 확인 완료한 업비트 계정으로만 사용이 가능하고 입찰 내용은 취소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신중하게 결정해서 참여하기 바랍니다. 이렇게 써있고요. 경매 참여 시에는 최종 낙찰가 결정 후에 7일 내 일괄 정산되어 지급된다, 이런 내용이 나와 있어요. 최종 낙찰가 결정 후에 입찰에 사용한 자산은 정산기간 동안 거래에 가능 금액에서 제외된다, 이런 내용들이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XX블루에서는 또 이제 문자가 왔어요. NFT 구매 위한 업비트 회원가입 안내해가지고 XX블루 NFT 구매를 희망하신다면은 업비트에서 회원가입을 해라 나와 있고, 그 다음에 뭐 빠른 소식들을 받아봐라 이런 내용들이 나와 있는 문자가 있고, 정말 XX블루하고 NFT와 업비트하고의 관계가 있다는 거 여러분들 아실 수 있고요. XX블루의 NFT는 업비트에서만 구매가 가능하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XX블루의 NFT를 위한 업비트 회원가입 안내에서 XX블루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 XX블루 회원가입을 하고 카카오톡 로그인 시에 자동 회원가입이 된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업비트 회원가입 해가지고 업비트 기존에 회원가입하는 방법이나 이런 거는 제가 다 알려드렸으니까 이전 영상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참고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최초 입금 시 뭐 입금에 대해서는 72시간 경과 후에 구매 가능한 거. 여러분들 이거는 뭐 기본적으로 똑같은 뭐 이 내용들입니다. 동일한 업비트의 입출금 내용들이고, 업비트 NFT 베타 버전에서 나와 있는 내용들을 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단 뭐 drops 해가지고 NFT를 가장 먼저 만나는 뭐 김선우 뭐 이런 게 나와 있는데, 시간초가 있어요. 이 시간초가 있고 뭐 로그인을 해가지고 99개만 발행되는 에디션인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경매식으로 구매가 되는 경매 방식 써있죠. 그래서 우리가 기존에 생각하는 그 경매가 맞습니다. 그 경매를 통해서 가격이 오르면 뭐 그거에 따라서 이 가격을 받는 건데, 뭐 브레이브걸스 유정 스페셜 컬러 흑백 해가지고 나와 있는데 727만원부터라고 나와 있어요. 뭐 이런 것들 경매식으로 해서 다 구매가 가능하니까 한번 뭐 유정 스페셜 컬러 한번 보겠습니다. 제한가 300만원, 뭐 20만원, 11만원, 만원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뭐 여러분들 이런 거 보시면 될 것 같고, 거래 이력해서 이런 내용도 나와 있고요. 이제 아마 airdrop을 받았던 분인 것 같아요, 저분은. 그리고 뭐 이런 내용들, 그 다음에 0.0416 BTC, 그 다음에 장활, 뭐 미래지 캣 해가지고 0.0416 BTC 하면은 지금 뭐 업비트 기준으로 얼마죠? 업비트 기준으로 봤을 때 이제 7천만 원이죠. 7천만 원, 7,040만 원 정도로 보면은 BTC로 하면 얼마 정도 될까요? 곱하기 0.0416, 292만원 정도 되네요. 가격이 상당히 좀 나갑니다. NFT가 역시 무시 못할 그런 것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앞으로. 그 다음에 XX블루에서도 하는 것들이 이제 여기서 이제 업비트 NFT에서만 구매가 가능하다라는 거 될 것 같고, 미판매라고 돼 있고, 뭐 이런 거 일십, 백천, 만, 십만, 백만, 천만, 억. 야, 2억 9천만 원. 3개 판매 중이라고 돼 있는 거 보면 한 개는 이미 어딘가로 갔다 이런 뜻이 되겠는데, 상당히 가격들이 나가고, 뭐 올림픽, 도쿄 올림픽 1964 버전 뭐 이런 것도 있네요. NFT가 상당히 뭐가 많네요. 많이 있고, 뭐 레볼루션, 그냥 유나 이런 거는 야, 2억 2천. 엄청납니다. 용감한 황제 스페셜 컬러 999만 9천원 뭐 이렇게 돼 있고, 브레이브걸스라는 분이 굉장히 많이 이런 거를 파네요. 근데 야, 가격이 상당히 비싸네요. 비싸게 팔고 있고, 어쨌든 뭐 이런 NFT들이 있는데 과연 이 NFT들 중에 어떤 게 가격이 가장 많이 나갈까 뭐 이런 거는 사실 알 수는 없지만 이전에 해외에서 판매된 금액이 어느 아이가 화재 뭐 이런 거 관련해서 NFT가 있는데 요거는 제가 뉴스 기사 한번 보여드릴게요. 좀 찾아봐야 될 것 같긴 한데 그 뉴스 기사를 제가 본 기억에 의하면은 좀 가격이 나갔던 걸로 알고 있어요. 네이버인데 일단 네이버 들어가서 여기에 보면은 이 내용이네요. 자, 이게 뭐 이렇게 블로거 분이 이렇게 올렸는데 여기 보시면 이런 거예요. 유명짤 수억 원에서 이렇게 돼 있습니다. 2005년에 찍힌 이 영상은 상황과 어울리지 않는 소녀의 묘한 미소 때문에 각종 재난 현장 사진과 합성이 됐다. 뭐 이런 내용들이 여기 적혀 있는데, 그래서 이거는 182더는 약 50만 달러, 5억 8,575만 원으로 이제 환산이 됐고, 이 낙찰 이렇게 돼 있어서 재앙의 소녀라는 이름까지 붙었다고 합니다. 뭐 내용이 이거는 제가 잠깐 이제 순간적으로 올렸다 가린 이유는 뭐 제 뭔가 그 전문적인 그 내용들이 아니라 블로그의 일부 내용을 캡처를 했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요. 어쨌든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상당히 가격이 나가기 때문에 이 중에서도 분명히 찐이 될 수 있는 것들이 있고 또 짭이 될 수 있는 것들이 있고 가격이 또 내려가거나 뭐 가치로 매길 수 없는 것들이 있는데, 사실 NFT라는 거는 결국에는 우리가 뭐 경매나 이런 거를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런 그냥 소장 가치나 미래를 보고 그냥 뭐 구매하고 이런 거기 때문에 나중에 사실은 요즘엔 그래요. 요즘에 옛날에는 이 경매가 우리가 예술 작품을 경매로 하는 것들은 고급지고 이제 누구나 할 수 없고 정말 돈이 정말 많아야지만 할 수 있는 뭐 이런 것들이 됐는데, 요새는 예술에 대해서 어느 정도 여러분들 작품을 만들거나 하는 것들이 뭐 예술가, 포토샵 잘하시는 분들이나 뭐 이런 거 좀 일러스트나 이런 거를 잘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작품을 만들어 가지고 NFT 등록을 해서 판매를 하는 경우도 있고, 이걸 통해서 뭐 돈벌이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이걸 사고 팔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우리가 뭔가 돈이 될 수 있는 제2의 먹거리라고 해야 되나요? 뭐 그렇게 될 수도 있지 않을까 향후에는. 근데 NFT가 너무 쏟아지게 많이 나오다 보면은 분명히 어떤 것들은 나락이 갈 거고 또 어떤 것들은 샀다 하면은 이제 가격이 또 올라갈 텐데, 무조건 이 모든 것들의 NFT가 가격이 다 된다 뭐 이렇게는 볼 수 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뭐 너도 나도 NFT 그냥 생산해서 막 판매하고 이러는데 그냥 일반적인 사진도 갖다 팔고 이러기 때문에 좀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봤을 때는 뭐 현재 뭐 한화 이글즈 75만원, 막 15만원짜리도 있고 그래요. 뭐 이런 거는. 근데 뭐 한화 이글즈가 나올 정도면 왜 하필 한화 이글즈만 있는지 모르겠지만, 다른 것들도 마음 먹으면 막 이렇게 막 연예인들도 이렇게 캐리커처도 그리고 이렇게 해서 계속 생산해서 판매하는 경우도 생길 테고, 브레이브걸스 막 이렇게도 나와 있는데 이거 얘도 계속해서 생산해서 판매하는 경우가 생길 수 있다는 거죠. 뭐 막말로 뭐 소녀시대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유명한 거, 또 원더걸스, 또 옛날 가수들 말고 또 옛날 가수라고 하긴 좀 그렇고 뭐 옛날에 또 뭐 있을까? 막 소방차, 그 다음에 또 뭐 있죠? 하여튼 뭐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갑자기 이렇게 실시간으로 말하려고 하다 보니까 어쨌든 이런 것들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뭔가 우리가 봤을 때는 좀 신중하게 이 거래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이 NFT 관련해서. 하지만 일단 NFT가 베타 버전으로 나왔기 때문에 상당히 뭔가 효과가 있고 파급력이 있을 것 같은, 향후에도 업비트가 NFT를 이렇게 했다는 거는 다른 거래소들도 사실 이제는 NFT도 좀씩 하지 않을까. 이 거래소가 옛날에 우리가 거래하던 코인 거래소라고 생각만 하지 말고 이제 향후에는 뭔가 그 NFT도 같이 거래하면서 더 이제 유명세를 탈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 이 업비트 NFT 그 다음에 XXBLUE와 관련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렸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